고린도전서 구 장 십삼 절로 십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아멘. 예, 오늘 읽은 이 본 말씀은 이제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이 어떻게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지 그 자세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십삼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구약시대에 성전에서 일을 했던 제사장이나 또는 그 일을 도왔던 레위 지파 사람들이 다른 지파 사람들로부터 십일조와 헌금을 받아서 살아가게 하신 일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을 차지했을 때에 그 땅의 기업을 받지 못하였고, 그리고 그 땅의 기업을 받은 다른 지파 사람들이 그들을 섬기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말씀해주면서 바로 성전에서 일을 하는 자들과 또 제사를 드리며 또 그 제단을 섬기는 이들이 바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도움을 얻도록 이끄셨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구약시대뿐만 아니라 신약시대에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이제 십사 절에서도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므로 앞에서 계속 말씀하는 것처럼 이렇게 복음을 증거할 때에 그 복음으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은혜를 베푸신다는 사실 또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서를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칠십 인의 전도자를 파송할 때에도 그들이 전도하러 나갈 때에 두 벌 옷이나 또 전대나 여러 가지 먹을 것과 필요할 것들을 가지고 다니지 말라고 말씀하신 바 있는데요. 그 이유는 그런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또 채워주실 것을 약속해 주시는 말씀이며, 또 복음 증거하는 자들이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또 살게 될 것을 말씀해 주시는 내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 주인이 종들을, 종들에게 일을 시킬 때에 종들이 스스로 그 모든 것들을 다 채비하고 또 스스로 돈을 벌어서 일을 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은 종들에게 일을 시키게 되면 종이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공급해 주는 것처럼, 즉 종에게 나가서 밭에서 일을 하라고 한다면 먹을 양식을 주고 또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도구를 다 지원해 주고 공급해 주는 것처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그 일꾼들을 불러서 복음에 또 성전에서 일을 하도록 이끄시고 그 나라와 영광을 위해 일하게 하신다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신다는 사실을 이와 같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한 복음을 전하는 자들뿐만 아니라 복음을 들을, 듣고 그 복음으로 은혜를 받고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선 자들은 감사함으로 이러한 일에 동참해야 한다는 사실 또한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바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또 그들이 복음을 더 바르게 증거하도록 섬기며 함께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마땅한 자세라는 것을 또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오늘 본문 십오 절을 보게 되면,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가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라고 말씀함으로써 지금 복음 증거하는 사명을 자신이 받았고 또 그 일을 감당하고 있지만, 그리고 그, 그 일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마땅히 자신을 돕고 또 지원해 줄 것을 요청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권리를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이와 같이 요구하지 않았던 이유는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이렇게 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기 때문에 안 했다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해도 되지만 그러나 그것을 함으로써 잘못된 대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주의하고 절제한 모습이란 것을 말씀해주고 있으며, 또 자신이 자랑했던 것들, 어떤 의미에서는 복음을 증거했고 또 그 복음을 위해서 수고했는데요. 이 모든 것들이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앞에서 이미 말했던 것처럼 복음에 아무 장애가 되지 않고 복음이 더 바르게 증거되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이 수고하며 손해를 보며 애를 쓰며 또 효를 바르게 잘 감당했다는 사실을 이와 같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육 절로 십칠 절을 보게 되면 자신이 이렇게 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좀 더 더 설명하고 있는데요. 십육 절 보게 되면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자신이 이렇게 복음을 증거했던 것은 사람들로부터 무슨 어떤 유익이나 또 어떤 도움을 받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런 사명을 받았고 또 그 일을 감당하지 않으면 자신에게 화가 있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이와 같이 행하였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부정적으로 표현하고 있지만 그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고 복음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이 일을 감당할 책임과 사명감을 느꼈고 또 복음을 증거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지 못하고 또 멸망을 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과 또 물질과 또 건강과 삶의 모든 조건들을 가지고 어찌하든지 복음을 증거하기를 힘썼으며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헌신했음을 이와 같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 보게 되면 내가 내 자의로, 제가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이런 권리를 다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바르게 어, 자원함으로 이 일을 행했다고 한다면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라고 말씀함으로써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은 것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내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오늘 본문이 말한 것처럼 사명을 받았기 때문이며 부르심을 받았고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보내심을 받은 자였기 때문에 바로 이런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십팔 절을 보게 되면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그가 복음을 전할 때에 사람들에게 값을 요구하지 않고 오늘 본문이 말한 것처럼 값없이 어떤 의미에서 은혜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고 또 이런 권리를 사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권리를 다 사용하지 않는 것은 자신에게 있어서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상, 상이라는 말은 자랑거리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바로 내가 자랑할 거리로 여기며 또 이와 같이 그것을 상을 얻고자 수고하고 애쓰는 것처럼 내가 기쁨으로 여기면서 일을 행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는 사명 때문에 감당한다고 말했지만 억지로 마지못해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로 상을 얻기 위해 수고하고 애쓰는 것처럼 이와 같이 내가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며 애쓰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사도 바울이 어떠한 자세로 복음을 증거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즉 사도 바울은 자신이 먼저 하나님께로부터 값없이 은혜로 복음을 들었고 믿었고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은혜를 받았고 또 그런 놀라우신 영광을 얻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자신도 값없이 그리고 그 은혜를 힘입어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가 권리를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이와 같이 기쁨과 감사로 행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이렇게 값없이 은혜로 놀라우신 영광을 주셨기 때문임을 계속 선포하고 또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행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예수님 믿는 자들을 잡아서 죽이고 핍박하는 일에 앞장선 자였으며 정말로 포행자요, 악행자요, 어떻게 보면 멸망당해야 마땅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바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친히 나타나시고 그를 사도로 불러주시며 이런 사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이와 같이 일에 헌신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 사도 바울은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가치 있고 복되고 영광스러운 것을 알기 때문에, 즉 복음이 자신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기업이요, 유익이요, 기쁨이요, 영광임을 알았기 때문에 이미 모든 것을 다 받았기 때문에 그것에 만족하면서 다른 것을 기대하거나 요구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복음만으로는 부족해서 복음을 증거하면서 다른 모든 것들을 더 얻기를 원해 수고했던 것이 아니라 이미 복음으로 충만했고 복음으로 이미 모든 것을 다 얻었기 때문에 다른 것들이 없다 할지라도, 즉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도움을 주지 않고 어떠한 어려, 고통과 어려움이 뒤따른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복음을 포기하거나 복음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복음의 영광으로 충만하여 복음 증거하는 일에 더욱 헌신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은 복음의 은혜와 영광으로 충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즉 자신이 받은 은혜와 영광이 무엇인지를 항상 기억하고 그것을 항상 묵상하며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서 그 복음의 은혜로 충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바로 사람들이 그 일을 행함에 있어서 도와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서운해하거나 또 자신에게 있는 권리를 사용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손해보는 것처럼 여기지 않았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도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지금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있어서 이런 일을 했다고 한다면 복음 증거할 사명은 사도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바로 모든 성도들에게 주어진 사명이기 때문에 우리도 이와 같이 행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 사실을 적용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증거할 때, 즉 나가서 다른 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나 또는 복음을 위해서 이와 같이 수고하고 섬길 때, 즉 교회를 섬기고 또 봉사하고 이와 같이 직분을 감당하며 복음을 위해서 애를 쓰고 수고하는 이런 일들을 감당할 때에 어떤 때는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어떤 때는 이와 같이 도움을 주지 않을 때가 있는데요. 우리가 아무리 복음을 증거해도 사람들이 그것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고 또 여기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할 때 사람들이 사례를 주지 않거나 물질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지 않았다는 것은 그 복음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며 또 사도 바울을 무시하거나 그렇게 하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겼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이와 같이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에 우리가 행하는 일을 무시하고 업신여기거나 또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도움을 주는 것을 가치 없게 여기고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 때문에 서운해하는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되며 또 우리가 가진 권리를 사용하지 않아서 때로는 우리가 손해를 보고 서운한 마음이 들 수 있지만 그러나 그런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복음이 무엇인지를 더 주목하고 그 복음의 은혜와 영광으로 충만하여 이 모든 사명을 감당해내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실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은혜로 복음을 주셨지만 사람들이 그 복음을 무시하고 오히려 바르게 행하지 않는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더 서운한 마음을 가지실 수밖에 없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헛되고 또 손해를 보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셨고 또 이와 같이 그리스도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은혜로 우리를 대우하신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행하는 것이 마땅한지를 기억하고 그 일에 온전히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의미에서 복음을 증거할 때에 이와 같이 아무것도 요구하지 말고 그렇게 권리를 쓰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거나 또 그런 일을 할 때에 성도들이 돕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신경 쓰지 말고 복음 증거하는 자들은 오직 복음만을 생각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 은혜와 영광만을 주목하면서 바르게 그 일에 힘써야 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그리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더 큰 기쁨과 은혜를 주시고 또 그의 필요한 은혜들을 공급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항상 그 일에 힘씀으로 주의 이름과 그 영광을 높이고 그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렇게 다시금 새날 새 아침을 시작하면서 주의 말씀을 통하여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은혜와 영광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주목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따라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정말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주목하고 그 은혜로 충만케 해주셔서 날마다 주의 뜻을 따라서 믿음으로 순종하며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그 일을 감당할 때에 필요한 건강과 또 은혜와 능력을 덧입혀 주셔서 날마다 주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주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영혼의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그 연약한 중에서도 믿음으로 반응하며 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고 있사오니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더 강건한 모습으로 주의 일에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이 새벽 아침에 또 우리 담임 목사님 노회 재판국에 참석하셔서 또 그 일을 감당하게 되는데 주께서 인육간에 강건함을 주시고 은혜로 함께해 주시며 또 노회를 섬기시고 또 교회를 섬기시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늘 은혜로 함께해 주시며 또 교회가 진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평안한 중에 진행하며 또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기도할 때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나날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